안녕하세요, 물파스입니다. 어, 제가 오십팔 격전지를 너무 가고 싶은데 아직 <laughs> 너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아, 방어를 더 올려야 하는데 도저히 생각해봐도 방어구 육 강 밖에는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부터 방어구 육 강을 하나씩 맞춰보려고 합니다. 아, 일단 본장비 오늘 하나 질러보겠습니다. 아, 드디어 본장비를 강화시켜야 하는 날이 왔네요. 아, 일단은 갑바 먼저 할게요. 갑바를 먼저 오늘 질러보겠습니다. 도전하는 자가 가져가는 거죠. 제발 가자! 그... 오! 오, 뭐야 뭐야! 오, 대박! <laughs> 첫 판부터 바로 떴어요. 와, 이번엔 투구 가볼게요. 투구. 아니, 이것도 설마 뜨는 거 아니야? 오, 와, 뭐야 이거. <laughs> 연속 두 번 성공했어요. 와, 대박. 무슨 일이야 오늘? 이번에는 하이 가볼게요. 하이. 이것도 설마 되는 거 아니야? 대박인데 그러면? 자, 세 번째 도전 과연 성공할 것인지. 와! 와, 미쳤어! 무슨 일이야 이거? 대박! 아니, 세 번 도전인데 세 번 다 성공했네요? 와, 스펙 오늘 엄청나게 하네. 야, 이게 무슨 일이죠? 오늘 진짜 역대급으로 강화 잘 되네요. 오늘 방어구 육 강 세 개를 만들었네요. <laughs> 와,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러쉬를 하고요. 저는 또 다음에 또 영상, 다른 영상으로 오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